혼합통 요거 이십오 대 일짜리고 오십 대 일 돼 있는데 오십 대 일 쪽은 쓰지 마시고요. 여기 이십오 대 일 돼 있는데 여기 제가 보기 편하게 표시를 해 드릴게요. 휘발유하고 이행정 오일 제가 보내드리는 거 그거 하고 투사이클 오일하고 혼합하는 건데, 적게 혼합할 때는 휘발유 이만큼에 오일 한 움큼, 그리고 많이 혼합할 때는 휘발유 이만큼에 오일 한 움큼. 휘발유를 먼저 붓고 나서 엔진오일을 넣으면 휘발유가 쭉 올라가잖아요. 한 움큼 넣으시면 돼요. 만약에 뭐 휘발유 좀 적다 그럼 그거 감안해서 한 움큼 채우시면 되고요. 그렇게 쓰시고 항상 흔들어 쓰시고요. 요 휘발유는 보통 한 달이나 두 달 안에 쓸 수 있는 분량, 만약에 말통 정도면 몰라도 뭐 적은 양은 한 달 이내에 쓸 수 있는 분량만 구입해서 쓰시고요. 혼합해 놓은 거는 보름 이내에 다 쓰시는 게 좋아요. 휘발성이 많이 날아가고 기름도 질이 안 좋아지고 비율도 틀려지기 때문에 보름 이내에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휘발유는 한 달 이내, 혼합한 거는 보름 이내 쓰고 남은 거는 다 버려주세요. 그거 아깝다고 그 남은 기름 쓰던 거 하면은 고장이, 그것 때문에 고장이 날 수도 있으니까는 그렇게 쓰지 마시고요.